옥인준 목사님께서 야긴과 보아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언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앉아서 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서서 하셔도 됩니다.
그 다윗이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어, 수없이 많은 전쟁에서 다윗이 승리를 하고 거기서 어, 얻어들인 수많은 재물, 금과 은, 보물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다윗은 누구보다, 물론 그의 삶에 여러 가지 실수가 많았지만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 그것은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너는 손에 피를 너무 많이 묻혀서 전쟁에 나가서 사람 많이 죽이고 그런 그 일들이 많으니까 너는 안 되겠다. 너 말고 네 아들 솔로몬이라고 하는 아들이 태어날 텐데 그 아들이 내 집을 짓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드디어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고 성전을 멋지게 짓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준비해 놓은 금은 보화 이걸 가지고 성전을 멋지게 져요. 성전을 멋지게 지을 때 이스라엘에 있는 장인들뿐만 아니라 그 주변국에 있는 장인들을 불러들여서 성전을 짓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히람이라는 사람이에요. 히람. 이름이 히람인데 히람을 이스라엘로 데려와서 그에게 뭘 부탁하냐면 성전을 짓고 놋기둥 두 개를 만들도록 합니다. 놋기둥 두 개. 에, 이 놋기둥은 어디에 세워졌냐면요, 주랑 앞에 세워졌어요. 여러분, 주랑이라고 하는 말은 아시겠지만 그 이렇게 뭐 에, 고대의 건물을 지을 때 기둥을 쭉 세워놓잖아요. 기둥 위에 지붕을 얹고 기둥이 쭉 있죠, 일렬로. 그 기둥이 있고 가운데 복도가 이렇게 있는 게 주랑이에요. 근데 그 주랑 맨 앞에, 그리고 모든 기둥 앞에 이 놋기둥 두 개를 세우게 했습니다. 놋기둥 두 개를. 여러분, 놋으로 만든 기둥, 청동 기둥이에요. 높이는, 높이는 한 십 미터, 십일 미터 되고요. 원주, 둘레는 오, 육 미터쯤 됩니다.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 작은 게 아니죠.
자, 한쪽에 있는 기둥은 야긴, 다른 한쪽에 있는 이름은, 기둥의 이름은 보아스라고 기둥의 이름을 붙였어요. 자, 주랑에, 성전의 주랑에는 수없이 많은 기둥이 있습니다. 그렇죠? 성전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이 수없이 많아요. 근데 다 이름이 있는 게 아니고 이 두 개의 기둥에만 이름을 붙인 거예요. 야긴과 보아스. 야긴. 근데 사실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말은 먼저 이 성전 기둥에 붙여지기 전 사람의 이름입니다. 야긴은 솔로몬의 서-, 아버지인 다윗 왕 시절의 제사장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보아스는 다윗의 증조부의 이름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룻과 연결되어진 증조부의 이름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세운 기둥이 아닙니다. 그럼 왜 세웠냐? 그 기둥을 그 야긴이란 말과 보아스라는 말의 뜻 때문에 세운 거예요. 이름을 붙인 거예요. 야긴이라고 하는 말은 그 뜻이 저가 세우리라. 야긴. 보아스라고 하는 기둥의 뜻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전에 사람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성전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 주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제일 먼저 보게 되는 것이 두 기둥이에요. 두 기둥. 그것을 보면서, 자, 야긴의 뜻이 뭐라 그랬죠? 저가 세우리라.
세우리라.
저가 세우리라. 보아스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그에게 능력이 있다. 여기서 말하는 저나 그나 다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올 때 와 하고 멋진 성전을 보면서 감탄하기 전에 뭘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야긴과 보아스는 어떤 분들은 그 야긴과 보아스처럼 교회를 떠받드는 일꾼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누구를 위해 기도를 해요. 근데 그것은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야긴과 보아스는 높이가 십일 미터 정도 돼요. 근데 성전의 높이는 십오 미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둥은 성전 지붕 천정에 닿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떠받친다는 말은 이게 맞지가 않는 말이죠. 그죠? 기둥은 천정에 닿아서 떠받쳐야지 이게 떠받친다는 거지, 이게 천정보다 더 낮아요, 기둥 크기가. 그래서 그것은 맞지 않고 이 야긴과 보아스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상징하는 기둥입니다. 그러니까 외국 사람이든 유대인이든 예루살렘 성전에 오면 제일 먼저 그 기둥을 먼저 딱 보게 되는 거예요. 야긴과 보아스. 아, 이 성전을 세우신 분, 저가 세우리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에게 능력이 있다. 이 성전을 보존하시는 분, 지키시는 분도 하나님의 하나님이시다. 그분의 능력으로 이것을 지키시는 거다.
아멘.
그것을 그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항상 기억하도록, 여호와를 기념하도록.
야긴과 보아스를 세워놓은 것입니다. 부터 성전 준비를 위해서 금은보화를 엄청나게 모았어요. 솔로몬 때도 다 준비해서 성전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세워진 솔로몬 성전은 엄청나게 화려하고 멋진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랑 삼을 수 있어요. 봐라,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런 멋진 성전을 세웠다. 외국 사람들 와서 봐봐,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야. 자기들을 자랑할 수 있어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아셨던 거죠. 그래서 성전은 내가 세웠고 내가 지킨다. 성전을 내가 세웠고 내가 지킨다는 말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내가 세웠고 내가 지킨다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너희들을 보호하고 인도한다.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야긴과 보아스가 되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져야 돼요.
아멘.
아, 하나님이란 존재가 있구나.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 저분을 보니까, 저분들이 하는 걸 보니까 하나님이 계시네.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아멘.
네. 하나님이 저분들을 세우시는구나. 저분들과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를 여러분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들.
아멘.
여러분 자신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들.
아멘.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언제 보더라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그런 귀한 분들, 진정한 야긴과 보아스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때를 따라 말씀으로 우리에게 영의 양식을 주시고 또 말씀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흉흉한 시대 속에 살지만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든든하게 서서 모든 것들 다 이겨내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진정한 야긴과 보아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명해 보일 수 있는 산 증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함께 머리 숙인 모든 분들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로 날마다 결단하고 선택하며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하나님 자녀들, 하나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